좋아.
얘나도 가고 싶어.
응? 응, 딸기팁이야. 누군 줄 알았어? 리체?
나도 네가 리텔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메론,
아니야.
메론 젤.
읽어볼까?
어, 알아. 소리 들려.
야, 따로, 따자.
따자고?
클리브 일로 올 거야.
너 휴톤이니?
나 일장 탈게.
빠야바.
야, 여기 지금 아무도 공성하고 있지 않아.
말 없네. 맞지?
뭐야, 타워 왜 이렇게 빨?
다섯 명이서 깼잖아.
마틴 너?
오.
마틴 잡고 있거든? 일로 와봐.
여기 TN 건드렸어요.
마틴, 개딸피.
아, TN 개핀데.
TN.
나 더블 킬. <laughs>
엄마, 리체리 킬 따네요. 헐, 한 방이네.
야, 일로 나와. 아, 뭐야.
아, 안 돼.
잭이라고?
빠져, 빠져, 빠져.
헐.
와우.
진짜 잭이네.
잭이 먹고 싶어, 어떡해.
냠냠.
뭐하냐, 휴톤. <laughs>
헐, 미안. 근데 잭이 딸피야.
휴톤 봐버렸어.
잭 딸피야.
뭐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이렇게 달려가서 죽여버리자. 일로 와. 아니, 아니야. 거기까지 가라는 얘기 아니었어.
어,
아, 내 뒤에 있어. 내 뒤에 있어.
리첼보다 나가면 안 돼.
맞아. 자제해야 돼. 나대지 않겠습니다.
여기 마타워하자.
일로 가자. 아니야, 그거는 그냥 거기서 뚫고 와도 돼.
아하.
그렇게 동선 낭비할 필요 없어. 마틴.
이상한 새끼.
잭으로 트루브?
초록 색깔 안 나오려나? 얘 떠도?
타워를 막고 있어.
빠져야 된다. 죽였다?
헐.
와우. 존나 열심히
미안.
야, 3비행!
버티고.
헐. 헐. 엘리. 엘리, 엘리, 엘리 개딸피. 엘리 개딸피! 엘리 개딸피!
여기 티엔드 딸피야.
사냥도
여기 봐줘야 돼. 아, 우리 다 뭐 하는 거 뭐지, 진짜? 근데.
나 죽겠다. 죽었다.
어, 땄다.
마틴 딸피.
어! <laughs> 날라가는 거 봤어. 날라가는 거였어. 진짜 날랐어.
빠야봐. 빠야봐 엄청 다급해 보이던걸. 저거 좀
조금만 더 치면 될 것 같은데.
왜 다들 립을 안 먹는 거야?
빠져, 빠져, 빠져. 빠지자.
아니, 그거 너가 먹으면 안 되잖아. <laughs> 왜 너가 먹어? 왜 끌리브란 게 있었는데?
어, 클리브가 있었어. 클리브도. 클리브.
아, 나 찍혔네.
아, 마틴 1층이야?
마틴이 여기 있어요.
어디야?
응?
아, 씨발. 저기 다 쳐줘?
사냥도 따위 좋은
아, 날라갔다.
잡혔어.
뭐?
<laughs> 자니씨.
아, 뭐야?
뭐야, 뭐야.
우리 이거 좀 온 김에 긁어도 될 듯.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안 돼, 빠져.
이건 안 된다.
엘리님, 엘리님, 잘못했습니다.
엘리니. 가자, 빠져.
이거 루시 먹어.
야, 이씨, 나 클리브 여기 있어.
저요.
너의 실수다.
어, 잭이야.
아!
아니, 클리브였으면 내가 죽었겠니?
아, 나 아주 조금만 더 길었으면 살았는데. 그 키릴이.
오!
헐, 맛있겠다.
루시아 빠져. 저거 먹어. 티엔, 티엔, 티엔. 비행 뜬다.
아, 뭐야? 근데 왜?
아니다, 저거 녹이자, 우리. 휴톤 버텨봐.
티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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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엔.
티엔을 녹이자.
아, 티엔.
아이,
완전 1이었는데.
야, 그거다. 잭이다. 야, 여기 있어.
마틴 반피어.
미안.
오랜만에 몸 좀 풀어볼까?
아, 저 새끼 왜 저렇게 척?
와우.
어떡해! 너 죽여버리겠다.
난리 났네.
<laughs> 루시아, 이거 죽여야 돼. 너 거기에 그러고 있으면 안 돼.
죽여야 돼? 나 근데 나 완전 너무 개피야.
죽였네.
어, 죽였네.
괜찮아, 죽였어.
오.
네가 개피더라도 쟤 죽여야 돼.
나도 죽으면 어떡하지? 그래, 나도 같이 죽으면 됐어.
근데 맞을 리가 없잖아. 리첼 궁 아니니까.
아, 그렇구나.
좋아요. 헐, 내가 오른쪽 가 있을게.
아, 근데 진짜 잭을 어떻게 봐줄 수가 없다, 우리 그걸로. 아니, 그리고 우리 다무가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데 뭐 하는지 모르겠어.
잭을 나무가 인간이 아니라서 너무 나랑 되게 비슷하네.
왜 저
갓다무.
이게 어떻게 안 들어가? 이게 어떻게 립한테 들어가? 안 괜찮으려나?
애매한데?
그래. 박폭 빠졌다, 나. 야, 찍혔어, 마틴한테.
여기 TN 있고. 타냐 물었어.
여기, 제, 아니, 클리브.
아, 씨발, 타냐 물었는데 저걸 못 가냐, 잘못했다.
어, 타냐 올라갔어. 아.
잭이야.
타냐 여신이야.
잭 내가 보고 있어. 나이스.
어.
클리브 컷.
야, 여기 타냐.
티엔, 티엔, 티엔.
죽였어?
티엔 컷.
컨트롤도 너무
걸리적거린다고!
아, 너무, 너무 스무스하게 참철을 캔대가지고.
어, 맞아. 쟤 그냥 인간이 아니야.
스무스하게 캔드는 참철.
어, 가자. 아, 뭐야. 아, 로레스, 아.
어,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어.
이거 먹자. 라인이.
혹시 먹어도 되나요?
루시. 어, 마틴. <laughs> 마틴 얼마나 짜증날까?
아니, 억울하면은 뚜벅이를 하지 말든가, 아니면은 잡무를 하든가.
여기, 맞아. 잔무를 배우던가. 야, 잔무를 하면 우리 휴톤이 너한테 궁을 찍겠어? 궁을 쓰겠어?
맞아.
잔무 못 배운 사람 탓이다. 누가 그렇게 말랑말랑하고 맛있으랬어.
맞아.
이가 너무 말랑말랑하고 맛있네.
말랑말랑하고 맛있으려면 적어도 잡무 정도는 배워놔야지. 나,
오졌다.
오졌다리 오졌다. 와우.
로라스? 우리 오기 전에 이거 먹자.
로라스가 왔다고? 너 어차피 핑 찍고 어쩌고 오래 걸리니까.
아, 아니야.
아, 근데 그거 이미 지났어.
쟤 벌써 템 샀어.
응.
아, 그 템 샀어?
35렙이야.
아, 레벨 떴구나.
나 립 먹느라 거기 없다.
전투야, 전투.
저 멀리 로레스가 라인을 미는 게 보이는 게
찍혔다. 아,
완전 1층이네. 응, 캐비가 거기서 어딘가. 캐비 거기서 응, 가운데 나왔네. 뭐냐, 타냐?
아, 또 찍혔네. 와우. 아, 이거 trooper 근처 찍고 있구나.
여기 중앙. 어, 여기 타냐?
어, 뭐야?
로라스?
여기 로라스.
튀었어, 나. 들어간다. 로라스 너구리거든?
우리 근데 로라스나 클리브 중에 하나 죽여야 들어갈 수 있어.
그러니까 저 로라스를 죽이자는 얘기였어.
근데 지금 타냐 있어서 가기 너무 안 좋아.
여기 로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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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라스. 아씨, 녹았어. 미친 실화야? 빠져는 게.
나 팀 반피거든? 안 돼, 안 돼.
안 돼, 빠져, 빠져. 그 뭐야?
전투.
리첼.
전투.
트루퍼 전투?
전투.
아까 봤어, 한참 전에.
아까 전투였어. 아, 왜 이렇게 손목 아프지?
저쪽 가자.
자세가 안 돼.
근데 너 거기 올라가면 안 돼. 너 누구냐? 루시아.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는 거였어.
아, 레알 오키.
왜냐면 리첼이 여기 있는데 네가 왜 리첼이 여기 있었는데 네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지.
아, 나 지금.
아, 우리 애기.
아니, 그거 실패한 게 아니라, 나 지금, 뭐지? 아니, 이거 먹느라 이거를 들었는데 떨어뜨렸어. 그러니까, 이 그릇이 떨어지면서 스페가 탁 눌린 거야.
오랜만에 몸 좀 풀어볼까?
<laughs>
여기 타냐.
타냐 로라스.
아파. 진짜 아픈 건 아닌데. 아프다고 생각 중이야. 타냐 딸피.
안 된다. 클리브를 죽여버려. 이 새끼 집 안으로 들여. 초대. 헐. 초대 실패했어. 엘리를 초대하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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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드래곤?
드래곤! 로라스!
마틴 컷, 마틴 컷.
로라스, 로라스. 뒤에 로라스. 로라스, 얘들아.
로라스, 아, 로라스 컷 안 됐어, 왜?
타냐 컷.
로라스.
우리 안으로 들어가서 호작 끌어도 되지 않을까?
아, 그러기에.
어, 사모 없어.
빠지자.
우리 뒤에 왼쪽, 이쪽 내가 갈게. 이쪽 가운데 너네가 가. 가운데 가.
가운데 떴네.
그냥 이거 치자, 지금.
먹을 사람 먹어. 방어, 방어.
EX 먹을만한. 어,
뭐야, 먹어, 먹어, 먹어. 녹일 수 있나?
엘리만 보면 되거든. 엘리 여기 있으니까 그냥 내가 여기 앞에 쭉 볼게.
어.
빨바, 빨범. 아, 너 거기 있구나. 난 디무스 보고 휴톤인 줄.
지무스가 바야바가 있을 리가 없지.
이게 나 이상한 데 서 있어. 아야.
드래곤, 드래곤.
어, 맞았지만 아프지 않아.
오, 맞았지만 죽진 않았으니 나는 빼겠어. 오,
아니야, 빼야 된다, 이제.
아, 망했네?
빼야 된다, 이거. 이거 뺀다, 그냥.
뺐어요.
그렇겠지.
볶음밥 맛없어. 볶음밥을 잘
뭔데? 뭐 하는 애야?
몰라. 인간이길 포기한 새끼.
오랜만에 몸 좀 풀어볼까.
바모는 원래 허리 빌런이잖아.
허리 빌.
나 허리 하나만 나오면 말렙이니까 그냥 탱커 커.
얘나 찍혔어. 나만 찍혔어.
마틴 짤이야, 이제.
응, 나만 까리야.
원래 마틴이 널 가장 사랑하나 보다.
그런가 봐.
너한테만 도장 찍어놓고.
로레스.
오레스.
미안.
그럴 수도 있는 거지.
<laughs> 아니, 내가 먹으려는 게 아니었고.
제발. 마틴 또 찍을라 한다.
어, 왜 이러시나.
뭐야, 얜 또.
엘리다. 뭐야? 애들 여기 있네?
위에 그거.
어, 로라스 리체리 앞, 엘리, 엘리?
어, 야, 야, 뭐야, 그거?
아하.
이거 안으로 들어가.
슬슬 시작해볼까?
호자.
아까 싹 하고 들어가자. 어.
어, 안에 거 까자.
파이크 빨아.
빨았어, 이미. 아까 호자 때릴 때부터.
잘했어.
<laughs>
우리가 끝낸다.
아, 여기 이렇게 따갑냐? 까까 시킬까?
까까 시키자. 야, 잠깐만, 우리 이거 잠깐만 시킬게.
복귀?
아유, 다 시켜, 다 시켜서.
복귀해, 복귀.
아, 한번 껐다 키. 뭐 시키지?